오픈포트. 오픈포트. 대신 오픈포트 하면은 정찰을 많이 해야 돼. 져야 되는 사람이 이겼네요. 개이득이죠. 이게 운빨이야. 1, 2등한테 오픈포트가 박히면은 1, 2, 3등이 질 기회를 내가 이길 상황으로 바꿔가지고 손해를 보는 거고, 아래로 박히면은 오픈포트가 2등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여기서 이거 안 나오면 이거 두 개 파는 거지. 여기서. 뭔가 나올 때까지 이제 받는 거예요. 핵심 카드들이
Eyes up and shields front!
나.
정의는 살아있다!
나이트는 들고 가긴 할까 그래도.
난 리즈렉이다. 건드리기만 해봐.
신기하게도 제대로 된 나이트가 없네.
전쟁 위에 용 내려왔다.
인데요. 용기사가 나왔으면 이제 근데 갈만하기도 하고.
내가 오가 마법사다.
잡을 수 있나 근데 <laughs> 1렙 5으로? 모르겠다. 나도 안 해봐가지고. 힐하고 죽어. 아, 힐 못했다. 하나 잡았고. 아, 한 대 차이? 아쉽다. 이 정도면 근데 드나 산 보람이 좀 있네요.
셀레메네님의 이름으로.
요거만 놓치면.
이거 이 사람 이분 이기면 안 될 텐데 지금.
활과 화살이 준비되었다.
이건 뭐야? 무슨 놀이야?
체력 41%. 나이트 코인이요.
정의는 살아있다. 이런 영광이.
좀 더 져야 되나? 약간 고민되는 부분이네 이건. 지면 이거 팔겠습니다. 이길 것 같진 않은데 사실. 적당히 졌네 신기하게. 근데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되게 위험해요 원래는.
이건 뭐야? 무슨 놀이야?
정의는 살아있다.
체력이 30%, 7% 간당 간당 하잖아. 이번까지 져야 되는데 웬만하면 질 거예요. 이길 수 있는 덱이 없어 지금. 과학인가? 와, 과학 실화인가? 과학이다 진짜. 와.
날 길들일 순 없다.
그래, 과학할 수 있지. 과학. <laughs> <laughs> 와, 그럴 수 있지. 아, 근데 5원 정도면은 뭐 저 정도 체력 사는 건 나쁘지 않아요. 5원 정도면 살만하지. 16라운드를 이기기만 하면 돼. 아, 못 줬다. 그냥 MOM이 떴는데? 아, 고민되네. 40까지 깨야 돼.
전쟁으로 용이 내려왔다. 잠자던 용이 깨어났다. 용은 실패하지 않는다.
지금 루나 갈아버릴까도 고민 중이에요, 사실. 쓸모가 없어서. 애들 갈고 바이퍼랑 확 넣는 게 더 효율적인데, 사실. 이거 누구한테 주지? 옴나 줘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지금.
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
레벨업하고 CC 넣자. 누구 줄까? 너 가져라. 너 맘이요? 맘 필요 없어. 맘이 필요하려면은 루나를 써야 되는데 딜러는 얘면 충분해.
나는 검은 갑옷의 이 세상을 완전히 짓밟아주리라.
안 돌려도 살살 붙네. 너 일단 쓰고 있어라. 일성이긴 하지만. 웬만하면 이 상태도 잘 안 지긴 하겠다. 그럴 수 있지.
용은 실패하지 않는다.
론드 살만하네요. 삼성작을 이제 슬슬 시작해야 되니까 맵을 좀 봅시다. 나이트는 2명밖에 없어요. 저하고 이분. 하나는 3개 빠져있네. 크게 많이 빠져있는 상황은 아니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1호를 지금 하나 조금 이따 하나 크게 차이는 없네. 한 번 정도 굴려놓읍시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
갑자기 트롤라이트라고. 뱅가드가 떴네요. 아, 지금 목소리 작게 내는 이유가 옆방에서 동생이 자고 있어갖고 목소리 좀 작게 내고 있고요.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활과 화살.
맹독을 조심해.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
초록빛 숲으로 간다.
강령사자가 떴네요.
눈의 구름이 돌아. 정의는 살아있다.
자, 그리고 뭘 넣으면 좋으냐면 론드를 또 먼저 넣어놓고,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창을 더 갈고 닦았어. 준비 끝.
아, 바로
날 길들일 순 없다.
와, 용기 <laughs> 진짜 개세다 진짜. 마나 보석이 좀 아깝긴 하네요. 난 6나이트를 할 줄 알았거든. 그래서 이제
썩은
용기사가 빨리 뜰 줄 모르고 저걸 줬는데 이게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이 영광을 나누리라.
지금 필요한 건 CC인데 사실 컨카 같은 거.
아멜로스의 군주.
CC가 떴네요.
사냥꾼의 날이.
나는 검은 갑옷의 기사다.
메두사를 물어둬야 되나?
내 미모를 마주해라.
정의는 살아있다.
메두사를 물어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박쥐기수 떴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박쥐기수 안 쓸 것 같은데? 정확히는 내가 박쥐기수를 안 쓸 것 같아서 그냥 눈여겨보진 않았어, 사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여기서 들어갈 게 얘가 들어갈 거거든요, 하나가.
용은 실패하지 않는다.
바로 레벨업 하면은. 그러니까 사실상 이거 세 개는 그냥 버려도 되는 상황인 거죠, 제 입장에서 지금. 그러니까 이제 전능기사 삼성각을 먼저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확 뜬 건 좋네요.
이건 뭐야? 무슨 놀이야?
하나 사둘까요?
날
사서 나쁠 건 없으니까. 당장 바로 팔고 용기사
전쟁 위에 용이 내려왔다.
바이퍼 붙었고요.
맹독을 저 날개가 있는 다리가 왜 필요하지?
좀 깨두겠습니다. 톱 붙었고요.
이건 뭐야? 새롭게?
3코진을 사면서 돌려야 되나?
쉬운 일이 아니지.
알겠습니다. 아, 대부분 완성되긴 했는데 reroll 좀 굴리는 거 맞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요. 그러면서 메두사 3성, 2성을 좀 보고
이 감정은 뭘까? 즐거움?
용기가 좋습니다.
전쟁 위에 용이 내려왔다.
약간만 더 이것 때문에
난 인간의 탈을 쓴 늑대지.
돌리고 싶은데,
리나를 건드리면 당연히.
눈에 구름이 돌아오. 사과 상자 전부를 망치는 썩은 사과가 바로 나다.
아, 이거는 지금 reroll value가 상당히 떨어지네요. 이러니까 레벨업을 무조건 눌러야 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왜냐면 아, 인간 침묵 해야지 괜찮고요.
썩은 자들과 함께 이 영광을 나누리라.
이거는 이제 전능기사 삼성도 봐야 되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것보다는 이제 용기사를 일단 써야 되지 않을까. 두 개를 하나를 지금 집어넣기 위해서 올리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혹여나 전능기사 삼성각 0 안 나오고 이제 자리가 계속 차기 시작하면은 그냥 팔고 선봉방패를 뭐 파도사냥꾼 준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메두사 준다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플레이는 정해진 것 같고요. 레벨업하고 reroll 굴려서 이제 10원에서 20원까지 깨면서 용기사를 올리거나 메두사를 넣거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1tier는 웬만하면 둔하죠. 물론 이게 이제 좀 더 후반까지 가면은 value가 좀 떨어지기 시작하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 상황은 아니고.
용은 실패하지 않는다.
애니그마가 떴네요. 일단 이거 물어놔야겠고 레벨업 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을 조금 이따 넣어줘도 되겠고 애니그마 일단 올릴게요. 뭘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콩카가 좀 더 나올 수도 있고요.
출항할 시간이
예, 저는 이제 웬만하면은 이게 뜨길 바라고 있는데 일단은 이거 팔아두고 애니그마를 조금 더 앞에 두는 게 더 맞았겠죠?
네 무덤도 찾지 못할 것이다.
만약에 지금 쓰는 걸 생각하면. 근데 애니그마를 파는 게 더 나았던 것 같긴 한데 콩카 자리는 없고요 사실. 애니그마 멍청입니다. 제가 보기엔. 아닌가? 뒤를 좀 볼까?
빛조차 내게서 빠져나가지 못하거늘
먼저 붙는 거 씁시다. 템 나한테 오나? 알았고요.
너는 검은 갑옷을
카나 삼성학은 좀 봐줘야겠죠? 꾸준히. 한 명이 죽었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초록빛 숲으로
팔아둘게요. 팔겠습니다. 선봉을 내려주고 체력이 지금 낮으니까 이래야 좀 쓸 가능성이 좀 높겠네.
힘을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Reroll value가 좀 괜찮은가요? 아니요, 개구덱이네요. 레벨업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거짓말하고 reroll하는 의미가 없네요, 아예. 뭔데? 아, 팬텀 메시지 잘 컸어요? <laughs> 그게 아니라 아이템을 잘못 줬다고 얘기. 나한테 아이템 하나만 던져주시지. 아, 아쉽네요. 좀 많이 아쉽고.
아, 이분 1등 아니셨나요? 저한테 만나더니 맛이 갔네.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레벨업 더 누릅시다. 레벨업 누르고 드나 이성 하나 더 넣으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컨카 같은 거 찾아갖고 넣어도 될 것 같고, 상대 중에 나이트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약간 겸사겸사 대비나 좀 해둘까요? 어쌔신 대비. 어쌔는 빠세 배치하면 아무것도 못하지.
썩은 자들과 함께 이 영광을 나누리라.
바이퍼 위치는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 궁 쓰고 뒤지면 되기 때문에. 한 라운드 더 기다리죠. 아, 이거 30라운드네. 잠깐만. 아이고, 그나마 다행이다. 전쟁기사가 맞겠네. 어우, 극도석 좋네. 궁극구도 좋고요.
승리했다.
레벨은 밀고 쿨하게 밀어주세요 일단. 왜냐면 게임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기 때문에.
얼음의 망자 리치가 왔다.
위치라 뭐 하나 있어도 나쁘진 않지. 뭐 이것저것 찾아볼까요? 위치 조정 슬슬 해야 되거든요. 시간이 없네요. 컨카 넣어줄까? 시간이 없어서 일단 넣겠습니다. 넣어주고, 아, 얘한테 줄게요. 템이 없으니까. 리치보단 딴 애가 좀 더 나았을 것 같아요. 근데 리치 있으면 일단 원대 시너지는 받잖아. 드나를 쓰고 싶은데 사실.
썩은 자들과 함께 이
당할 시간이
잠깐만, 용기사가 있네? 뭐야, 왜 못 봤어? 그럴 수도 있지. 좀 애매한가? 뭘 잡는 게 중요하지? 이거 얘 뒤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헌터 상대로는 의미가 없고, 얘 상대로는 좀 늦게 써도 괜찮고, 어세만 잘 잡으면 되기 때문에 어세 잡으라고 뒤쪽에 3마리 두고 드나를 왼쪽으로 2마리 두는데 얘보단 중간에 있는 애가 좀 더 안전하겠죠. 자, 이러면 이제 이렇게 붙고, 아, 수고해. 고생 많이, 많이 했다.
아, 아직 살았니? 아, 좀 빨리 가지. 아, 난 어세가 싫어. 죽었구나. 수고했다. 아, 아이템 고맙고. 용기 삼성 보긴 해야죠. 근데 돈을 좀 모으긴 해야 돼, 이거 그러려면.
네 무덤도 찾지 못할 것이다.
돈을 좀 모아야 됩니다. 아, 돈 좀 모아야 돼요. 이분은 뭐 8레벨이라. 타원을 뒤로 배치한 게 좀 더 낫네요.
썩은 자들과 함께 이 영광을 나누리라.
아, 안 죽으셨어요? 아, 수고하셨고. 아이템 안 날아오나요? 그럴 수 있죠.
내 걸음이 돌아왔다.
아, 시간이 별로 없네요. 뽑아봅시다. 용기사 하나.
내 미모를 마주해라.
딴 거 안 돌리고 4코 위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탭할게요. 아, 안 붙네요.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끝난 것 같은데? 아쉽다. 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우, 스킬 못 썼네. 아,
썩은 자들과 함께 이 영광을 나누리라.
수고하셨습니다. 제제. 또 이런 게임 하고 나면 실력 게임인 것 같기도 해요.